안녕. 오늘은 집합에 대해서 문제 풀어볼게. 여기 전체 집합 U 있지? 1, 2, 3, 4, 5, 6, 7. 그 다음에 A는 1, 2, 3, 4, B는 3, 4, 5, 6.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질 텐데 여기서 봐봐. A 좀 몇 가지 약속이 있는데 그것만 기억하면 돼. B에 이거 여집합이라고 불러. C 여집합. 아닌 거 반대. 이거는 엎어져 있지. 엎어져 있는 거는 이쪽하고 이쪽 동시에 들어가 있는 거 공통점. 너랑 너랑 공통점을 찾는 거야. 이건 반대. 반대 기억해. 그럼 A 써볼게. A가 누가 있어? 1, 2, 3, 4. 그치? 근데 여기 봐봐. B가 아닌 거잖아. 이 전체는 1부터 7까지밖에 없고 B가 아닌 거 있어. B가 3, 4, 5, 6이니까 B가 아닌 건 뭐야? B가 아닌 거. 1, 2 그리고 7. 그치? B가 아닌 거? 그러면 봐봐. 아까 뭐라 그랬어? 얘 A하고 B가 아닌 거의 공통점, 공통점. 동시에 갖고 있는 거 누구야? 얘도 같이 갖고 있고 얘도 같이 갖고 있지? 그럼 답은 바로바로 1하고 2가 답이 되는 거야. 1, 2. 다시 해볼게. 집합은 몰라도 돼. 몰라도 되고 이 전체 집합은 세상에 이거밖에 없어요. 1부터 7까지밖에 없어요. A는 1, 2, 3, 4, B는 3, 4, 5, 6. 근데 B의 여집합은 B가 아닌 거야. 이 중에서 B가 아닌 거. 1, 2, 3, 4, 5, 6, 7 중에서 3, 4, 5, 6을 뺀 거지. 그러면 1, 2, 7. 됐지? 그래서 A하고 B가 아닌 거가 동시에 갖고 있는 애들을 찾는 거야. 그럼 뭐야? 1, 2지? 너무 쉽지? 너무 쉬워. 그러면 집합 문제도 이렇게 차근차근 풀면 돼. 그럼 안녕.